이거야.
아, 다 맞췄네, 세은이가.
어?
다 맞췄어요.
이거.
거기 빈 공간 있어?
어구.
거기 누구 넣어줄까? 몇 개짜리 넣어줄까?
저기.
3개 넣어줘?
도.
3개 어딨어? 3개 여기서 빼서 넣어줘. 없어?
어. 도.
없어?
어, 이거. 이거.
이걸로 만들게 해볼까?
어.
뭐 만들 거야?
까까.
까까 만들 거야?
찌찌푸푸.
칙칙폭폭 만들 거야?
어.
그래, 우리 칙칙폭폭 만들어보자. 그러면 이거 정리하자.
닦아.
응, 세은이가 정리할 거예요.
안 돼. 어.
되네.
봐봐.
잘하네.
안 돼.
안 돼?
응.
자리 요거 이렇게 밀면 생겼네.
안 돼.
안 돼? 여기다 넣어줘.
봐봐.
응.
안 돼, 봐봐.
여기에 넣어줘. 여기 들어갈 것 같다. 위로 올려, 위로 올려. 이렇게 쏙 들어가잖아.
이거.
응, 이거 여기다 넣어. 쏙? 됐네. 됐네.
이거.
이거는 여기.
이거.
여기. 됐다. 정리 끝.
어?
잠시만. 칙칙폭폭 만들어보자. 칙칙폭폭.
이거.
응. 그렇게 네모나게 여러 개 만들어서 우리 칙칙폭폭 사람 탈 수 있게 만들어볼까? 아, 부서졌네. 다시 만들어.
내가.
태연이가 부셨어? 다시 만들어보자. 네모나게 만들어보자. 칙칙폭폭 땡. 네모나게 만들어보자.
아, 가, 구, 이거.
응. 그거 만들어줘.
가티.
응. 됐다. 여기 동물 친구도 태워볼까, 우리?
오!
동물 친구도
오! 오!
태워보자.
오!
우와, 오리, 깨, 깨.
오!
오리 한번 태워줘. 돼지도 태워줘. 잘했네. 응. 또.
와봐.
많이 들어가네, 집처럼. 우와, 많다.
구, 사, 와, 다, 다,
응. 응. 다 넣어주세요.
봐봐.
아, 많이 들어간다.
무,
오.
부, 보보,
오, 집에 가득 들어갔네.
마마,
많다.
봐봐.
진짜 많네. 동물 친구들 많이 들어있네요. 와, 많다.
봐봐.
많아요.
봐봐.
엄청 많어. 오, 띠띠빵빵도 있고 많이 있네.
봐봐.
아, 띠띠빵빵 버스도 들어있어요?
아! 이구, 다,
칙칙폭폭 기차도 있어요.
이구, 이도도,
부스러졌어?
어,
여기 또 넣어줘. 집 새거 만들었어.
이거,
응. 내가 넣을 거예요.
안 돼.
아, 여기 약간 부서질라 그러네. 됐다.
어디,
이렇게 다시 됐다.
아니,
땡.
이도도도,
태연이가 만들어줘봐, 그러면. 한번 만들어보자, 다시. 짜잔. 만들어보자. 짜잔. 짜잔.
디지포포,
칙칙폭폭 만들어볼까요?
이거,
아, 그걸로 만들어볼래?
어,
만들어보자. 칙칙폭폭 땡.
오, 아, 이렇게 엄마가. 아티? 칙폭폭 이거 봐.
아, 이거는 진짜 칙칙폭폭이네.